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어, 내무부 장관이 이어폰이 좀 필요해가지고 짜잔, 네, 에어 투라고 하는 샤오미의 예, 이어폰을 좀 구매를 했습니다. 무선 이어폰을 좀 구매해서 실질 착용감이 좋은지 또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부에 일단 보게 되면 네, 박싱을, 언박싱을 하게 되면 내부에는 네, 이렇게 예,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박스 안에 예, 왼쪽과 오른쪽 이어폰, 그리고 이어폰 케이스, 예, 약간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니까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박스 앞에는 이렇게 테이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 네, 이거 이어폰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오른쪽과 왼쪽에 낄 수 있도록 L과 R이라는 부분이 예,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왼쪽, 네, 이쪽은 오른쪽, 네, 이렇게 귀에다가 예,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내부에는 뭐 고정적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끼우면 될 것 같아요. 그 설명서를 그 전에 한번 읽어봤을 때는 어, 한쪽 이어폰을 할 때는 한 번 터치, 그 다음에 두 번 터치하게 되면 양쪽으로 좀 들릴 수 있게끔 이렇게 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구렛나룻 같기도 하고, 예, 좀 특이하긴 하네요. 예, 이렇게 붙여서 예, 귀 안쪽으로 예, 설치를 하면 이렇게, 예, 요즘에 그 K 뭐 그 가수가 예, 이 메이커 이어폰을 계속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걸 볼 수 있었는데, 네, 그에 맞게끔 이렇게 설치가 되고, 예, 아직 뭐 띄워보거나 움직이진 않았지만 뭐 이렇게 간단하게 어, 거부감 없이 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깥에서 나는 소리도 충분히 그냥 잘 들리고요. 예, 귀에 이어폰으로 해서 이렇게 듣게 되면 통화를 하든지 아니면 음악을 듣든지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기존에 그 다른 이런 무선 이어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게 양쪽으로 들리게 하는 컨트롤러랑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복잡하게 돼 있어서 어쩔 때 이렇게 하게 되면 음악이 좀 따로 들리는 경향도 있고 때로는 한쪽만 들리고 막 이래서 불편했는데, 어, 샤오미 에어 투, 예, 좀 기대해 봅니다. 네, 그러면 실질, 예, 착용을 해가지고 듣는 걸 갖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되면 약간 자석의 성질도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착 하는 소리와 함께 이렇게 간단하게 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덮게 되면 예, 내부에 이제 충전도 되고 예, 쓸 수 있어요. 어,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아, 반대쪽으로 했나 봐요.
그래서 예, 맞습니다. 반대쪽으로 했네요. 이렇게 끼게 되면 엘이디가 아래쪽에서 깜빡깜빡 거리죠. 예, 이렇게 되면 충전을 하고 있다라는 표시로 보실 수 있고, 이렇게 덮으면 예, 되게, 되게 그 샤오미가 다 좋은, 다 좋은데, 예, 제 개인적으로 좀 더 마음에 드는 거는 되게 심플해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지만 굉장히 심플한 요소가 좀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드폰을 연결하게 되면 Mi Air 투 에스이라는 그 이, 이 기타의 블루투스로 이제 확인이 되는데요. 클릭을 하게 되면 네, 기기와 네, 연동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Mi 투, 예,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거는 오른쪽인데 한번 이어가지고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어, 잘 들립니다. 반대쪽도 잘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아, 이게 되게 특이합니다. 그 지금 제인이의 그 영어 듣기 <laughs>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귀를 끼웠다가 제가 만약 이렇게 떼면, 네, 이 귀를 이렇게 끼웠다가 떼면은 한쪽만 계속 들리고 있고 반대쪽에는 소리가 예, 꺼져 버려요. 이게 뭔가 센서가 있어 가지고 예, 이렇게 들리나 봅니다. 네, 지금 두 개가 가-, 동시에 같이 들리고, 만약 듣다가 예, 이렇게 떼면 네, 이 한쪽만 들리고 이 내부에 어떤 센서가 있는 것 같아요. 센서가 있어서 귀를 꽂았을 때 두 개를 다 꽂았을 때는 동시에 소리가 들리고, 하나를 떼면 예, 꺼-, 요게 꺼지는 것 같아요. 소리가 안 들려요. 이렇게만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또 됩니다. 이 내부에 무슨 센서가 있는데 한번 예, 일단은 좀 들을 대로 들어보고 나중에 한번 뜯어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이게 뭔가 온도 센서나 아니면은 저 같으면은 뭐 정전 센서나 뭐 그런 것들을 써가지고 귀에 이렇게 부착돼 있는지 안 됐는지를 이제 확인하면서 할 수 있는데, 뭐 적외선 센서를 넣기는 너무 큰 것 같고, 어쨌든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두 개를 연결해서 들으실 수도 있고, 누르게 되면 스톱도 되고, 동시에 두 개를 들을 때는 두 번 터치해서 들을 수도 있고, 어, 저는 뭐 크게 부담 없이 약간 커 보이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예, 음질도 굉장히 좋아서 예, 소리를 높여보고 또 낮춰봤을 때도 예, 괜찮습니다. 네, 어, 그러면 여기까지 탐구탐구 예, 에어 투 Second Edition 예, 에스이 버전 이거를 갖다가 한번 해봤고요. 어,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예, 앞으로도 탐구탐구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좋네. 소리도 좋고. 아, 사운드 아주 좋습니다. 드는 바보도 그 눈치채 그 사랑을 너만 왜 모르니. 너를 바라만 바라만 본다. 외쳐 내 이름만 부른다.